안녕하세요. 브라운앤컴퍼니와 함께하는 강책임입니다. 여러분은 젠하이저라는 브랜드를 생각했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음향을 조금 접해보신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독일 브랜드이고 독일 제품인 만큼 좋은 건 알겠지만 비싸다 라는 게 대부분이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XSW 시리즈는 이런 이미지를 무색하게 할 만큼 저렴하고 다양한 라인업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젠하이저 무선 마이크의 엔트리 모델로서 단순히 저렴할 뿐만 아니라 높은 가성비를 갖추고 타사 동급 대비보다 높은 기능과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젠하이저 XSW 시리즈에 대하여 간략하지만 핵심만을 찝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과 구매를 이미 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기술적인 부분과 팁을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품의 라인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SW1 제품은 젠하이저의 모든 무선 마이크 라인업 제품을 통틀어서 가장 저렴한 라인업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핸드 모델을 우선 보면 가장 저렴한 가성비 극강의 825 헤드를 탑재한 XSW1 825 제품과 워낙 유명한 젠하이저 다이나믹 기본 헤드인 835 헤드를 탑재한 XSW1 835, 그리고 dual 세트 모델 XSW1 Dual 825, XSW1 Dual 835가 있습니다. 그럼 belt pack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 핀마이크 모델인 ME2가 포함된 XSW1 ME2, 헤드셋 ME3가 포함된 XSW1 ME3, 기타 케이블 CI1N이 포함된 XSW1 CI1 세트가 있습니다. 또한 세트로 구성된 제품 외에 젠하이저에서 다양하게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 지향성 핀마이크인 ME4나 고급 핀마이크인 MKE Essential Omni, 고급형 earset 마이크인 HSP Essential Omni라는 제품도 호환이 가능하니 사용하시는 분의 쓰임에 따라 기호에 따라 추가적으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좀 더 높은 퍼포먼스를 내는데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XSW2 라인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핸드 모델을 보면 기본 헤드가 E835 헤드를 탑재한 XSW2 835, 그리고 특별하게 condenser super cardioid 마이크인 E865 제품의 헤드를 탑재한 XSW2 865 제품이 있습니다. 아마 타사는 동급에서 컨덴서 헤드를 탑재한 제품이 없는 걸로 아는데 보다 높은 감도와 디테일한 스피치 보컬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유일하면서 탁월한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최근에 특히 교회 쪽에서는 XSW2 865 제품을 많이 선호하시면서 판매량도 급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Belt pack 모델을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핀마이크 모델인 ME2가 포함된 XSW2 ME2, 헤드셋 ME3가 포함된 XSW2 ME3, 기타 케이블 CI1N이 포함된 XSW2 CI1 세트가 있습니다. XSW2 제품 역시 앞서 언급해드렸던 지향성 핀마이크인 ME4나 고급 핀마이크인 MKE Essential Omni, 고급형 earset 마이크인 HSP Essential Omni라는 제품도 호환이 가능하니 필요시 구매처에 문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XSW1, 2 라인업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두 모델은 동일한 송신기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신기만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안테나가 내장형인지 외장형인지. XSW1은 XSW2보다 좀 더 적은 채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더 편하게 사용하는 데 초점이 맞춰진 제품입니다. 따라서 안테나도 내장되어 있어 별도로 들고 다니거나 매번 설치 시 꽂지 않아도 되는 제품입니다. XSW2는 XSW1보다 좀 더 많은 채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좀 더 안정적인 채널 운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품을 들고 다니기보다는 rack 설치가 기본으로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안테나가 내장형이 아니고 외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채널 및 주파수 세팅입니다. XSW1 제품은 기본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preset 값으로 900MHz 대역에서 동시 최대 10채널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 900MHz 대역에서 10채널 세팅은 동급에서 거의 최대 가용 채널 수라고 보실 수 있는데 XSW2는 여기에서 기본 preset 10개는 기본적으로 세팅이 가능하고 Tune Setup 모드를 통하여 preset에 저장된 주파수뿐만 아니라 25kHz 단위로 주파수를 보다 디테일하게 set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인 preset 값 이외의 주파수 값을 세팅하고 싶을 경우 Tune Setup을 통하여 보다 유연하게 주파수 setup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rack mounting 가능 여부입니다. XSW1은 사실 간편하게 사용하게끔 출시된 portable 제품으로 rack 선반을 이용하여 올려놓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되지만 아무래도 rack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 수신율 감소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XSW2 제품은 기본적으로 포함된 rack mount kit을 사용하여 상황에 따라 한 채널 혹은 두 채널도 연결하여 rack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올바른 마이크 setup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마이크 setup 시 가장 처음 해야 할 부분은 수신기 주파수 setup입니다. Setup 순서는 첫 번째로 수신기 주파수 setup, 수신기 주파수 setup은 반드시 동일한 bank의 preset 값 안에 맞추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 송신기 pairing입니다. 송신기의 싱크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모든 수신기의 LCD가 깜빡거리는데 이때 원하는 수신기의 싱크 버튼을 눌러주면 간편하게 싱크가 이루어지고 이때 거리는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도 싱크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수신기 AF 값과 송신기의 감도 조정, 네 번째로 후면의 SQ 값은 대략 12시 방향, 3번과 4번은 추후에 설명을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troubleshooting입니다. 우선 제품을 켜게 되면 대역이 아무런 주파수 잡음 없이 깨끗한 곳도 있고 어떤 장소에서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noise floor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송신기를 세팅하거나 켜지도 않은 상황에서 AF 신호가 올라오면서 white noise가 발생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합니다. 하지만 송신기를 켜게 되면 이 white noise는 사라지게 됩니다. 송신기가 발생시키는 주파수가 깔려있는 RF noise floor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하여 SQ 값이라는 게 존재하게 됩니다. 이 SQ 값은 noise gate와도 비슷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noise gate는 오디오 신호에 대하여 반응을 하지만 squelch SQ 값은 RF 신호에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사용하는 주파수에 기본적인 RF 노이즈가 존재한다면 그 노이즈 값보다 squelch 값을 높게 세팅하여 그 노이즈를 사전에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squelch 값을 최대로 올려놓으면 주파수 간섭도 안 들어오고 무조건 좋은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squelch 값을 최대로 세팅하였을 경우 나의 RF 신호가 다양한 상황에서 squelch 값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에 소리가 끊겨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squelch 값은 기본적으로 12시 방향에 세팅하시길 권장드리며 현장 상황에 따라 좀 더 높이거나 좀 더 낮추거나 하시면 될 듯 합니다. 하지만 거의 최대치인 3시 방향 이상으로 했음에도 잡음이 발생한다면 그 주파수는 그 현장에서 쓰기에는 매우 힘든 주파수라고 생각하시고 재빨리 다른 주파수로 바꾸셔야 합니다. 수신기 AF 값과 송신기 감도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신기 AF 값은 수신기에서 그 다음에 믹서로 주는 AF 값이라고 보면 됩니다. 보통 XSW 시리즈 수신기에 탑재된 프리앰프는 상당히 고품질이라서 믹서가 매우 고급 믹서가 아닌 이상 AF 값은 최대치로 세팅해 줄 것을 권장합니다.
AF 값은 세팅 후 사용하는 환경이나 유닛, 핀마이크에 따라서 송신기의 감도는 적정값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외부 안테나 사용 시 최적의 환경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외부 안테나를 사용하는 공간은 이렇게 FOH와 스테이지 쪽이 분리가 되어 있고 그 거리가 작게는 10에서 30m까지도 되는데요. 대다수는 FOH 쪽에 수신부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럴 때 최적의 안테나 위치는 바로 스테이지 쪽입니다. 안테나는 지향성 안테나, 젠하이저의 ADP UHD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이 지향성 안테나가 스테이지 쪽을 바라보게끔 세팅하셔야 하고 케이블은 영상용 75옴이 아닌 50옴 RF 케이블로 손실률이 적은 제품을 잘 선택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시중에 다양한 제품이 있지만 가성비 좋은 몇몇 제품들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짧은 거리인 5에서 10m 정도는 안테나 부스터가 필요 없을 경우가 많지만 케이블 종류에 따라 install 해야 할 경우에는 안테나 부스터 젠하이저의 EWDAB 모델을 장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최근 출시된 후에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XSW 인이어 제품인 XSW-IEM에 대하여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XSW-IEM setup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송신기 위치는 높은 곳에 후면이 수신기 쪽을 바라보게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테나 설치는 보편적으로 일반적인 사람의 키 높이보다 높게 설치하는 것이 사람들로 인한 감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half wave dipole 안테나는 보다 높은 수신율을 위하여 웬만하면 추가로 구매해서 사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로 rack 장착 시 steel rack은 추천드리지 않고 XSW front rack mount 케이블 옵션을 통하여 반드시 안테나는 front로 설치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4채널 이상 사용할 때엔 무조건 combiner 및 외부 안테나를 사용합니다. 송신기가 몰려있으면 intermodulation 현상 때문에 혼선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무선 마이크와 함께 사용 시에는 반드시 떨어뜨려 놓고 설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제품을 키면 기본 주파수가 900MHz 후반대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XSW 무선 마이크와 함께 사용 시 자동으로 안정적으로 멀리 있는 주파수 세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송신기의 AF 값은 피크를 치도록 세팅 부탁드리겠습니다.
높은 AF 값은 주파수 밴드폭을 최대한 활용해 줌으로써 송수신 거리에 좀 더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이제 수신기에서 기본적으로 탑재된 각종 기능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imiter 설정. 수신기에는 기본적으로 청력 손실 방지를 위하여 limiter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데 메뉴에서 limiter ON을 시켜 간단하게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EQ 설정. 수신기에서 오디오 소스의 high를 boost할 수 있는 EQ 기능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이제 포커스 모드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트 버튼을 포커스 표시가 깜빡일 때까지 여러 번 누르신 이후 Up 또는 Down 버튼을 눌러서 사전 설정된 값을 On 또는 Off 시킬 수 있습니다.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면 설정을 임시 저장하고 다음 메뉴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열 번째, pan 기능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Pan 기능은 간단하게 left, right 신호의 좌우 밸런스의 값을 조정해주는 기능입니다. 11번째, 송신기 AF 값 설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송신기의 AF 값은 피크가 치도록 설정하여 주파수 밴드폭을 최대한 활용해 줌으로써 송수신 거리에 좀 더 이득을 보게끔 세팅해 줍니다. 12번째, 보다 좋은 수신율을 위하여 안테나는 최대한 오픈되도록 하고 특히 피부에 직접 닿게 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안테나는 세워지도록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브라운앤컴퍼니와 함께하는 강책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